급격하게 변화되는 어, 세상을 봅니다. 어, 도저히 만날 것 같지 않던 어, 이 대통령과 북한의 김정은이 만나게 되고, 예. 누가 기대했겠습니까? 그들의 만남을. 그리고 서로 비난하고, 예, 서로 조롱하고, 서로 비하하고 그랬던 칠십이 넘은 트럼프랑 예, 김정은이 만나서 아, 괜찮은 사람이더라. 이런 만남이 어떻게, 어떻게 가능할 수 있느냐. 여러분, 우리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성경적인 해석을 해야 됩니다. 영적인 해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역사는 그 주인이 하나님이세요. 그렇죠? 역사는 하나님이 주인. 그 역사는 한 개인의 역사이든 국가든 세계 역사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세계가 주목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싱가포르라고 하는 나라가 그 두 사람이 만나는데 쓰여진 돈이 백육십일억이라고 하는데 그 돈을 다 부담을 했습니다. 싱가포르 공짜로 세 사람. 왜 그랬을까요? 그런데 그 백육십일억을 집 부담을 했는데 광고 효과는 오천억에 가깝다. 아, 저 싱가포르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 여러분 하셨죠? 가도 별거는 없지만 그런 생각들을 전 세계가 보면서 한 해 늘어나는 관광객이 십 퍼센트가 넘을 거다, 이런 기대를 하고, 그들의 만남이 그만큼 굉장히 큰 의미가 부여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을 왜 만나게 하셨을까요? 또 하나님께서 그 만남을 통해서 오늘 우리, 우리의 사랑하는 조국, 우리의 대한민국, 한국에 사는 사람들은 한국을 다 욕하고, 밖에 나가보면 한국 사람들은 다 한국을 그리워하고 한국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있는, 한국에 사는 사람만은 계속 욕하는 거예요. 도대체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냐? 이런 나라가 없지요, 여러분. 아프면 병원 가고 못 먹으면 쌀 가져다 주고 뭐 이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그랬을까? 여러분, 그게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런 측면에서 에스겔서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열왕기사 이십사 장에 보시면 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와서 <clears throat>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다 잡아갔어요. 다. 포로로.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은 어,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다. 그 바벨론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은 별로 쓸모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외에는 다 잡아간 거예요. 아무 짝에다 쓸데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만 남겨두고 다 잡아간 거예요. 여러분, 유대의 역사는 이때가 가장 참담하고 처참한 역사. 그 세월이 몇 년이 계속됐습니까? 칠십 년이죠. 칠십 년. 우리가 일본의 지배를 받은 게 몇 년입니까? 삼십팔 년입니까? 아, 참 역사를. 여러분, 역사가 없는 민족은 망합니다. 역사를 알아야 돼요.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이 육이오 전쟁을 모른다 그러잖아요. 학교에서도 안 가르치고.
우리가 북한으로 막 쳐들어가서 이런 줄 알아요. 혹시 여러분 그렇게 알고 계신 분 계세요? 일본에 몇 년 지배를 받았었어요? 삼십팔 년이 아니죠. 삼십육 년입니다. 삼십육 년. 그 세월 동안 우리 민족이 받았던 고난과 고초와 수모가 얼마나 큰 것이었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들이 이 땅에 와서 지배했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붙잡혀 갔어요. 여러분, 일본으로 우리 징용으로 끌려간 우리의 선조들, 그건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한 거죠. 전쟁터에 끌려가고 우리의 소녀들이 끌려가고 일꾼으로 끌려가고 이 비참한 삶이 삼십육 년 동안 진행되어 왔잖아요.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의 생활 가운데 이 감기는 제 아내가 가져다 준 겁니다. 온 가족에게 다 갖다 줬어요. 가져다 준 사람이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아이, 기침이 밤이 되면 더 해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우리 그 예람이가 아빠 기침을 너무 해가지고 오빠를 깨우려고 했더니 응급실에 데리고 가려고. 그러니까 옆에 자는 마누라보다 딸이, 예람이가 그 얘기를 하니까 아침에 아내는 못 들었대요. 못 들었대요. 말이 됩니까? 말이 된다고? 바로 옆에 잤는데 변호해 주는 분들이 아이 참 불편해요. 말씀을 계속 전해야 되는데 이게 기침이 나오려고 그래요. 이 기침 혹시 사실 분 계세요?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 생활. 네. 근데 절망이잖아요. 절망. 무슨 희망이 있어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간다? 불가능. 가능성이 없어요. 누가 그들을 데리고 가요? 그들을 위해 싸워줄 사람도 없어요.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신 거예요. 두 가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부터 기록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첫 번째 환상. 뼈가 가득한 뭘 보여주셨어요? 골짜기를 보여주셨어요. 뼈가 가득한 골짜기. 어쩌면은 지금 북한의 모습과도 같은 생명과 소망이 없는 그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질문을 하시잖아요. 하나님께 에스겔에게 삼십칠 장 삼 절에 보시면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여러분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뼈가 가득한 골짜기를 보여주시면서 에스겔에게 질문을 하신 거예요. 야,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냐? 에스겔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리고 쭉 말씀을 읽어보면 이 뼈들이 큰 군대가 됩니다. 생명에 대한 약속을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생명에 대한 약속. 생명에 대한. 여러분, 이 땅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정치에 관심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뭐 정치하실 거 아니잖아요. 왜 정치에 관심이 그렇게 많은지 앉으면 정치 얘기. 여러분, 정치 얘기하다가요, 이혼한 사람도 있고요. 정치 얘기하다가요, 친구하고 의절한 사람도 있어요. 그게 뭐라고. 우리의 오직 관심은요, 생명. 예, 생명, 생명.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는 생명에 우리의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걸 보여주시고 두 번째 보여주신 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에스겔이 막대기 두 개를 가지고 참 이 말이 안 돼. 이게 하나가 되겠냐? 마른 막대기 두 개가 하나가 된다? 됩니까? 안 되죠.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근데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쓰고, 막대기 하나에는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 다른 막대기 하나에는 누구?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이라고 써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여러분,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 왕 이후로 남북이 분열됐습니다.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로 분열이 되고, 남쪽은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반쪽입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기는 반쪽입니다. 달라요. 문화가 다르고 믿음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가치가 달라요. 통일 왕국이 깨어졌을 때 그 다른 두 개가 나뉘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나라가 합하여서 하나가 된다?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거요? 사람이 보면 불가합니다. 말이 통하는 것 같지만 너무 많이 다릅니다. 갈라져 있는 칠십 년의 세월이 너무 서로가 다른 길을 가게 한 거예요. 마른 막대기처럼 부러져 두 개가 돼 있는 이것을 하나가 되게 한다? 자, 오늘 성경 또 읽어볼게요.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자, 이게 여러분, 막대기 하나, 북쪽 막대기 하나, 남쪽 막대기 하나를 합해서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받아들이세요? 남과 북이 하나가 될 것이라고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황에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고 생명도 없고 은혜도 없고 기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언제 고국으로 돌아갈지 모르는데 그 두 민족이 하나가 된다는 겁니다. 내 민족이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십구 절 다 같이 시작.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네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아멘. 앞에서는 네 손에서 하나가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뒤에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네 손에 하나가 되리라. 누구의 손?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여러분, 남과 북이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가 되는 방법 이외에 하나가 되는 건 없습니다. 복음으로. 할렐루야. 그 외에 방법이 없어요. 복음으로 하나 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서로 다릅니다. 유다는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반쪽. 그래도 하나님을 섬겨 믿음이 있고, 북쪽 이스라엘은 우상이 가득한 땅입니다. 그 땅과 하나님을 섬기는 남쪽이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가치가, 방식이 다르고 삶에 지향하는 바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불가능하지만 내 손에서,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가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서, 남과 북은 하나님을 통해서만, 복음을 통해서만, 예수를 통해서만 하나가 될 수 있다. 그 외에는 길이 없다. 어떤 지도자도 안 됩니다. 지금 우리는 여러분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첫째, 역사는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이걸 인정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진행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만날 수 있는. 둘째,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말씀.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우리 한국교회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일입니다. 이 땅의 진정한 평화의 계절과 이 땅의 생명의 역사와 이 땅의 교회가 하나 되어 다시 세계 선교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유일한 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 외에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오직 복음, 오직 생명, 오직 예수. 그것만이 우리를 하나된 길로 인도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민족의 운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운명은 하나님께 있어요. 미국에 있는 게 아니에요. 북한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면 이 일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칠십 년의 세월이 끝나고 이스라엘 민족을 고국으로 돌려보내어 주신 하나님께서 천구백사십구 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이후 칠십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이 내년입니다. 칠십 년이 차면 하나님이 바벨론으로 보내셨던 그 민족을 고국으로 돌려보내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복음과 생명과 하나됨의 역사를 누가 하실 수 있느냐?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요. 섣부른 희망에 들떠 있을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악한 권세가 훼방하지 못하고 오직 평화의 길로 나아가고 북한 땅에 아직도 믿음을 지키고 있는 처절한 삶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복된 날이 오도록. 그래서 그들과 우리가 힘을 합해 교회를 재건하고 세계 선교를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우리 민족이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해 주세요. 내 손에서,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 한국교회의 손을 통해서 하나를 만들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 믿습니다.